시작할게요. 네. 안녕하세요. 전주에 있는 티파니 팀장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유월 신제품으로 나온 저희 이 크리스탈 에코 보틀 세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열었습니다. 저희,
그런, 그런데 이거, 어, 이거 사이즈가 엄마한테 있어서 사이즈를 엄마한테 부탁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어차피 엄마한테 말해주시오.
네, 저희 둘째 애기가 저를 오늘 도와주고 싶어가지고요. 이렇게 일일 도우미로 활동하게 됐는데요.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넓은 아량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, 저희 이번 프로모션 세트로 나온 거는 크리스탈 보틀 에코 보틀이고요. 저희 그 오백오십 밀리리터, 이게 오백오십 밀리리터, 그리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세요.
하트.
자, 비교해 보세요. 오백오십 밀리리터, 칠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. 이 에코, 크리스탈 에코 보틀은 트라이텐, 트라이탄 소재로 깨질 염려가 없어서 저희 큰, 아, 큰 사람이나 어른이나 어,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저희 애기처럼, 애기처럼 이렇게 작은 애기들도 물병으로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뚜껑, 뚜껑, 특히 이 밀폐력이 너무 좋아서 이 뚜껑으로 인해서 저희 어린이집 애기들 물통 보낼 때 저 애기가 네, 다른 브랜드 거를 좋아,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너무 좋아해서 거기다가 이제 물을 계속 보냈는데 자꾸 이게 새더라고요, 물병이.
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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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그래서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샜는데 색감도 이번에 너무 예쁘게 나와서 저희 애기 어린이집으로 보낼 때 너무 좋더라고요.
요렇게 있으면, 어, 물병이 더 쉽게 먹을 수 있겠는데, 요렇게 해서 요렇게 먹을 수 있는데, 이거를 다, 요렇게 있어서 뚜껑 안에, 그래가지고 이걸 뚜껑 안에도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거를 닫아서, 그래가지고
밀폐력도 좋고 이렇게 뚝 닫아서 네, 그래서 저희 애기들 어린이집 보낼 때 특히 뭐 야외 나가거나 할 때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.
여기에 구멍?
타파웨어에서도 이 트라이탄은 고급 소재로 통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프로모션 나왔을 때 가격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성은요, 네이비, 에메랄드, 그린 이렇게 사시면 옐로우, 레드가 이렇게 함께 가는 다섯 개가 한 세트인 구성, 구성이에요.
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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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llow,
하나로 사시면 이게 오백오십 밀리리터가 이만 구천 원이고요.
red,
이거 할인가로 이만 육천백 원, 또 멤버가로 하시면 이만 삼천사백구십 원이세요.
blue, blue,
근데 이거를 세 개를 이렇게 사시면
purple, purple,
이렇게 두 개가 가시는데 이 전체 한 세트가 십사만 오천 원, 정가가 십사만 오천 원이고요.
뿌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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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꾸.
할인가를 하시면 팔만 칠천 원이세요. 이걸 또 멤버가로 하시면 칠만 팔천삼백 원이세요. 칠만 팔천삼백 원이시고요.
일 번 이거 줘.
네, 이게 칠백오십 밀리리터.
이거, 이거 두 개는, 어, 이게 너무 예뻐서 제가 물병 어린이집으로 이거 다 보낼 수는 없고요. 이거 두 개는 안 되고요. 이거 세 개 다 안 되고요. 이거는 한 개만 해서, 어, 물, 물에 담아넣어서 할 수 있습니다.
색깔이 너무 예뻐서 그런지 우리 애기가 다 하려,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자, 뒤에 있는 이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어, 운동할 때 가지고 다니거나, 저희 애기는 물을 많이 먹어서 저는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쓰거든요. 근데 여기다 사용하기에 너무 넉넉하기도 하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정가가 삼만 오천 원, 할인을 하면 삼만 천오백 원 하나에, 멤버가 할인을 더 들어가시면 이만 팔천삼백오십 원입니다. 자, 이 한 세트를, 이것도 마찬가지세요. 네이비, 에메랄드, 그린 이렇게 세 개를 하시면 옐로우, 레드가 이렇게 함께 가는 이 구성이고요. 전체 가격 정가가 십칠만 오천 원이세요. 십칠만 오천 원. 할인을 하면 십만 오천 원입니다. 이걸 다시 멤버가로 할인을 하시면 구만 사천오백 원이시거든요.
그럼, 엄마, 그런데,
이번에 구만 사천오백 원에 다섯 개 물병을 한꺼번에 하신다는 거 좋은 혜택일 것 같습니다.
엄마, 엄마, 그런데, 엄마, 잠깐, 잠깐, 이거, 엄마, 이거는. 아, 예쁘긴 예쁜데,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서, 이거 제가, 어, 가, 갖고 가서 이렇게 나나나나나 하고 유치원에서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<laughs>
그래서 갖고 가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유치원에 가져가면.
네.
네, 맞아요. 네, 오늘도 여러분들께 소개해주신 어, 에코 물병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